좋아,
수비 제대로 해야 돼.
근데 안 바뀌냐?
아주 제대로 들어오고 들어올 때.
같이 키퍼도 같이 올라 올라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작전 짤 필요 없어.
좋아, 각 나오면은 발로 차고. 오케이.
시작.
자, 시작 시작 내기 시작.
와, 지금 최전방 공격수 이영광이야?
예.
쓰게.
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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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게.
뛰어오자.
오십 분.
딱 잘라붙어. 좋아.
저 영광이 못 받은 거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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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올라와 돼. 가운데. 오, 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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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맞아, 맞아.
좋아. 아.
와, 와, 역시. 와, 역시 지린다. 와, 그림 하나 만들었다. 와, 영광 진짜 지렸다.
아.
아, 너무 많이
와, 용승이가 잘해.
간결하게, 간결하게. 올라와, 올라와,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아, 아, 벌려. 아이고.
용승이가 이제 볼을 안 붙여.
어,
골 키핑이 돼.
나이스 좋다.
영광, 영광씨 그 위험한 플레이하지 마세요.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야, 둘이 퍼져, 퍼져.
야, 이영광 열정 지린다.
다쳐, 다쳐.
아, 여기 올라왔어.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사람 놓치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봐. 나이스. 준비 나이스. 네.
캐릭터, 캐릭터 음성 아니야? 캐릭터 음성?
아, 씨.
졸라 귀여워.
아웃 아웃.
나이스.
빼, 빼, 빼. 가운데. 야, 다 빼었다.
나이스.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아.
해봐. 아.
와, 저거 했으면 대박이네.
아,
아직 시간 많아. 아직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나이스. 아. 올라 올라 올라오세요. 없어. 올라오세요. 나이스. 사랑.
오! 와, 씨.
나이스.
와. 와, 준이.
아, 미쳤어 미쳤어. 골키퍼 지린다.
나이스. 나이스 아빠.
야, 영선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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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선아, 알았어. 야, 야, 너네
아, 민규 씨. 아.
영선아, 해. 아,
자, 사람 잡아. 계속 잡아. 계속 잡아. 나이스.
영광이 자리 놓고 잘한다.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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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그럼 골 못 가는 거야.
아니, 그게 단점이지.
그게 단점이야? 근데 한 골 만들었잖아 영광이. 영광이 한 골 만들었잖아.
주원아, 욕심 좀 내.
괜찮아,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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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이 대 영? 아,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나갔어, 나갔다, 나갔어.
나이스.
안 나갔어 항상.
오케이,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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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이제 골게트 골게트 나온다 골게터. 돈 먹고.
나이스.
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와, 영광 진짜 스킬 진짜 잘한다 영광이.
침투 잡아.
축구 많이 받아.
다리 손 들어.
나이스.
저는 바로
슛, 슛, 슛.
아, 주원이 형.
그거 약간 준영이가 막을 줄 몰랐어.
온다, 온다, 온다. 야, 가운데 갈게. 뒤에 와.
오케이.
정훈아, 종이 너가 뺄 거야.
헤딩 헤딩.
어림없지.
아, 그 동엽 씨가 사이드
바로 온다.
골 되게 다 잘 갚았어. 나이스. 어.
아, 어, 이제 안 흘러나오네.
잘 먹어.
아.
영원이가 진짜 잘 먹어. 온다 온다 온다.
아니 잘 패스한 거야 원래.
와. 몇 시까지?
아!
삼십 분까지 많이 나오네.
다시 다시.
오 분밖에 안 남았어.
다시. 밟아.
지금 일 대 일.
잘 봐.
와!
오, 존나 잘 치면서. 올라, 올라, 올라.
와, 야!
오! 와!
와! 와!
영광이랑 영승이랑 잘 맞네.
와!
이 대일 이 대일.
와, 영승도 지린다.
왜 말해줬어야 돼, 말해줬어야 돼.
말해줘야 돼.
둘이 방금 아까도 만들었잖아. 둘이.
광승이, 광승이 전에 광승이.
와, 둘이 닮아가지고.
사이드.
오케이, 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 미안해.
광승듀오 지린다.
광승.
안 돼!
어? 아! 영광이 급해 지금 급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대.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차고 나서 미안하대.
아, 미안.
야, 패스도 꼬발로 하면 어떡하냐?
알아서 받아라 이거지. 영광이 개웃기네. 오늘.
사 분.
아,
이 대이.
들어갔어?
어, 들어왔어.
나이스, 나이스.
왜 안 보여?
한 골 더, 한 골 더. 승리를 갈망하자. 한 개라고 생각하지 한 개를 더 하자.
두 싸. 승리를 위해 똑같이.
먹기구나.
누구?
해봐, 해봐.
두산 팬이야?
너 두산 팬이야? 아, 진짜로?
야, 유니폼도 있어 오늘.
아, 진짜로? 왜 말 안 했어?
말을 뭐하러 해? 안 물어봤잖아.
나 두산 팬인데? 어!
아,
안 물어봤잖아.
어, 하프 하프.
안 물어봤잖아.
그 누구 누구 좋아해?
나? 요즘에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양의지 좋아해.
나? 나 요즘에 너무 성의가 없어. 난 요즘에 기현중이.
누구?
김기현.
김기현?
아, 너무 잘해.
새로운 새로운 포수.
또 하나의 에이스야.
맞아 맞아.
내 여자친구도 기현이 좋아해.
나 원래 저 걔 박준영.
누구?
박준영. 박준영 좋아했어.
여자친구도 기현이 좋아하는데.
잘생겨서 김무열 닮아가지고 잘생겨서 좋아했는데 병신이야. 다 꽉 닦아도 개병신이야 진짜.
그리고 그 다음에 요즘에 새로 홀릭하는 애가 있어.
누구? 제로?
태균이, 태균이.
아 태, 아 태균이 신이지.
태균이.
나 여기 태균이랑 제로 샀어.
어, 제로도 잘하더라.
제로 존나 잘해.
태균이 잘하더라. 제로도 잘하더라.
근데 태균이 존나 서서 치는데 이렇게 퍼올리는 게 너무 잘 치더라고.
헤이, 가, 가.
태균이는 신이랑 무조건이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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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무조건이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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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맞았어 맞았어. 이런데 맞았어.
아, 나 있었는데 지금
그 집값 보러 갔어.
맞지?
아 그래?
근데 여름엔 안 갔어. 너무 더워서.
너무 더워. 나도 가야 되는데.
가을 야구 분위기가 없어가지고
작년에가 가야
부산 베어스였잖아. 부산 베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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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지금 사 등이냐 오등이냐?
어?
지금 사 등이야 오 등이야?
아, 너무 셌다.
왔다 갔다 하던데.
사등 가. 근데 뭐냐 그 가을 야구는 백 퍼센트인데
일 등이랑은 너무 경기 차이가 많이 나서
진짜 거의 올해 기아 후적이라고 약간 생각을 했거든.
경기 차이 너무 많이 나서.
근데 또 할만한 게 우리가 기아 그거라서 기아 천적이잖아 우리가. 그래서 좋은데 딱 그 올라갔으면 된다고. 이 분 일 분 남았어 일 분.
한골 넣자, 한 골 넣자.
지금 저런다 석빈. 아 진짜 양석환 죽었으면 좋겠다. 홈런 존나 많이 들었다. 사람
아이고.
아니 어.
기본기가 안 됐네.
제러드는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잘해가지고.
야, 야 처음에 거의 첫 경기가 아니다. 두 번째 경기 만에 팔 득점 했어. 한 경기.
잡아, 감 잡아. 나이스.
거의 제로, 거의 제러드 섹스잖아.
어.
거의 스티븐 제러드.
그거 봤어? 곽경용의 제러드 유니폼을 <laughs> 했는데 그 리버풀 제러드 있잖아.
아, 못 봤어.
제라드 제라드.
스티븐 제라드.
다시 다시. 그러니까 남들이 하고 싶은 거를 딱 한 명이 했어.
다시. 오케이 나이스. 올라 올라 올라.
영광 지금 힘 너무 빼는데? 오케이.
야, 거의 예능 아니야, 예능?
삼 대 삼 대 이? 삼 대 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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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삼 이, 삼 이.
삼, 삼 이, 삼 이.
와, 거의 예능 아니냐, 예능?
와, 지렸다.